아니 내가 저번에 명품관에 갔다가 석현엄마 만났잖아.
응. 어?
명품관에서 너무 석현엄마 닮은 사람이 있는 거야. 이건 누가 봐도 석현엄마인 거야. 그래서 내가 옆에 가가지고 석현엄마 아니에요? 물었어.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야. 근데 누가 봐도 석현엄마인데 이상하게 머리도 쫙 피고 점까지 찍고 몰라 몰라보겠더라니까.
아, 맞아 맞아. 청담 그 헤르페스.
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헤르페스 맞죠? <gasps> 아니, 거기 갔다 왔다면서.
음. 거기 연예인 다 가잖아, 알지?
어머머머.
음.
헤르페스 좋아요?
근데 좋아요.
어땠어?
근데 그냥 나는 무난했는데 뭐, 뭐 거기가 뭐, <laughs> 뭐 강남구 일 위라고 하더라고요.
<gasps> 이천만 원 이상 한다는 거야.
아, 이, 이천만 원은 기본이고요.
조리원이. 맞죠?
그 이제 마사지랑 뭐 음식 같은 거 추가하고 뭐 디톡스 음료 같은 거 마시면 한 오백 정도 더 추가돼요.
어어. 아, 더 돈을 내야 돼요?
음.
<gasps> 아니, 나 애, 애 낳은 엄마 같지가 않아서 너 깜짝 놀란 거야.
근데 나 음, 냈지.
나 지금 진주 엄마 처음 보는데 싹 빼가지고 나온 거야. 몇 킬로 빠졌어요?
아 진짜 현수 엄마 진짜 그러지 마. 나 아직 오 킬로그램 남았는데 십오 킬로그램 뺐지.
아니, 조리원에서 하루 만에 칠 킬로그램가 빠지는 게 말이 돼?
그러니까 자연분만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내 입으로 얘기하기도 좀 약간 그런데 그게 이제 뭐 황금 골반이다라고 하더라고.
응. 응. 아, 진주 엄마가
음, 음. 진통 온 지 일 분 만에 그냥 힘 딱 주니까 그냥 앙 이렇게 나왔, 네, 나왔죠.
쑥 나왔어? 일 분 만에?
<laughs> 나도 놀래, 나도 쳐댔는데 놀랬어.
<gasps> 그러면 참젖이었겠다.
나는 또 거기 쌤들이 뭐 해주는 말이지만 노랗고 이렇게 참젖이고 너무 많아가지고 나 진짜 유축기 하는데 너무 힘들었잖아.
어머, 어머.
나 그 나는 한 십이 리터 정도 나왔어.
<gasps> 몇, 몇 리터 나왔어? <laughs> 괜찮아?
어, 어, 어. 내가 뭐 젖소보다 나은 것 같아, 뭐.
어머, 어머.
근데 참젖이고, 진짜 내 건 센노라거든.
얼굴이 참 좋다, 근데. 진주 엄마도.
아니야, 나 진짜. 아, 그 오 킬로그램 어떻게 빼.
<gasps> 아니, 원래도 말랐었잖아, 진주 엄마.
아니에요, 나.
아유, 아이고, 또 커피를 또.
어, 진짜 엄마 잘 지냈어요?
수지 엄마, 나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 오랜만에 보지 또.
어머,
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이네.
어머, 잔도 예쁘다.
고마워.
우리 그때 유럽 여행 갔을 때 이거 잔 하나씩 사온 것 같아.
너무, 너무 고급져. 잠깐만, 앞치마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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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뭐야?
아,
남자 싫어.
뭐야, 나.
이거 너무 웃기지?
어머, 이거 뭐야?
재밌지? 이거 되게 유명한 작품이야.
아, 진짜.
어, 작품이야?
어, 이거 또 우리 저기 형부가
음.
어.
어.
여행 이태리? 이태리 갔다가 어, 이거 샀는데 이거 되게 유명한 작품이래.
이태리 거야?
나는 또,
아, 이거, 이거 아프로디테 그런 건가 보다.
그래, 아프로디테.
비너스,
나는, 나는 모르고 나는
그래, 그래.
비너스.
수지 엄마 거 그대로 훔친 줄 알았잖아.
<laughs>
난 더 S라인이죠.
아,
어머, 잔,
아, 세상에.
알죠.
잔도 그렇고, 어, 잘 먹을게요.
너무 잘 먹을게요.
어, 우리 집에 너무 오랜만에 온다, 현수 엄마.
어머, 아니, 아니, 나도 수지 엄마네
어.
응.
온다고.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나 빈손으로 오기 좀 그래갖고.
아, 나 진짜 이러지 마, 진짜로.
아, 이러지 마,
여기 선물.
아, 나 준비도 못했는데.
진짜. 아, 뭘 또 이런. 아, 이거 명품이야?
이거 루이비통 아니에요.
아,
어,
똥이야?
난 또 아무것도 없,
아니, 급하게 쇼핑백에 담느라고.
어, 어, 어.
난 또 아무것도 없지만 난 이런 빈티지 가끔은 좋아.
어.
어.
뭐야?
아, 별거 아니고 집에서 잘 쓰는 건데 좀
열어봐. 열어봐도 돼? 진짜?
응, 응, 응.
있으면은 세일한다고 그래갖고 나 쟁여둘라고 생각나서 뭐라도 사왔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음, 음.
아, 아니, 나 이거 저기잖아.
어?
저거 뭐야, 티슈 쓰잖아.
아,
아, 여기, 여기, 어, 티슈 들어있고, 이거 여성청결제.
응.
나 이거 임신 때 엄청 많이 썼어.
그러니까 이거 엄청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유명해.
아, 좋더라고, 써보니까.
어머, 웬, 고마워. 나는 진짜 준비도 못했는데 뭐야.
응, 응. 아니, 아니, 집에서 생각나갖고 이거 본, 봐가지고 가져왔는데, 아니, 요게 세일한대, 곧.
센스쟁이. 음. 지금? 아, 나 얼마 전에 샀는데 이번에 세일하는 거야?
응. 샀어? 샀어, 또?
아, 세일하면 또 쟁여야지 뭐.
응.
이거 너무
쟁여, 같이
아이고.
좋아.
쟁이자.
그니까 언젠데?
응.
그 올리브영에서 요 워시가 원 플러스 원에 삼월 한 달간 만 칠천구백 원인데 삼월 육일 또 하루만은 또 더 세일한대.
응, 응. 어. 어, 어, 어.
삼십삼 퍼센트. 만
어, 어.
그치.
오천구백 원인 거야. 요거에다가 티슈 들고 다닐 때 좋은 거 골프장 다니고 이럴 때 있잖아.
야. 어, 어, 어. 이거 나 골프장 다닐 때 많이 썼거든.
나는
어, 어.
응.
만삭 때 진짜 많이 썼어.
처녀고 엄마고 다 쓰지. 요렇게 해서 만 오천구백 원.
그럼 우리 수지도 크- 커가지고 이거 같이 쓰면 좋겠네, 애들이랑.
응.
응.
응, 다 쓰지.
네.
이게 대장균, 칸디다균 구십구 퍼센트 다 죽여준대요.
아, 잘 만들었다.
아니, 나는 요즘에 찝찝하고 안 쓰면은 나는 이제 못, 못하겠어.
그래.
현수 아빠가 알아서 사와.
맞아. 맞아, 맞아.
남편들이 더 좋아해.
남편들이 더 사오잖아.
남편들이 더 좋아해.
약간 다르잖아, 또.
아니, 나 우리 남편 저번에 이거 <laughs>
응, 응, 응.
찝찝하니까.
약간 우드향 나잖아.
어, 여기 포레스트 향이잖아.
너무 막 상쾌한 거야. 그래갖고
응, 응.
어.
어, 냄새 좋다고 자기가 막 쓸라 그러더라고. <laughs> 어,
어머어머, 포레스트 향.
쓰라고
응.
지겨워.
하자.
어.
응, 응, 응.
음.
음. 근데 조금 살이 좀 불은 거야?
어, 나 둘째 가졌어. 어, 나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아니, 나는 예뻐져서.
아니, 수지 엄마, 수지 엄마 사 개월 지나고 한 거야.
그거 어떻게 사 개월 동안 몰랐어?
둘째니까 둔해 갖고 뭐 이렇게
응, 응.
아니, 생리를 안 했을 거 아니야.
피곤하지 피곤하지 그러다가 아, 이 불규칙하니까 막 요즘에 호르몬도 왔다 갔다
맞아, 원래 그랬잖아.
어, 어머,
어,
하고
너무 잘 됐다.
웬일이야.
현수 키우느라 정신없지 뭐. 그래서 나 말하기도 민망한 거야 오늘.
아, 배가 어쩐지 꽤 나온 거야.
아, 그러니까 나는 근데 좀
어.
그니까.
예뻐져가지고 나는 그냥 살쪘다는 생각을 못했지.
어.
음.
살도 몰랐었는데 오 킬로그램 이상 쪘더라고.
아, 근데 더 예뻐.
몸무게 재보니까 확 쪘더라고.
훨씬 예뻐.
응. 어우, 고마워.
현수 오빠, 현수 아빠 너무 좋아하겠다.
현수 아빠 뭐 깜짝 놀랬지 뭐. 이게 무슨 일이냐고.
아,
현수가 여섯 살이잖아. 텀이 길잖아.
어,
그러니까
다 키웠지 뭐.
그러니까.
여섯 살이면 다 키운 거야.
아니 근데 둘째 생각이 없었다가 이게 덜컥 생기니까 어, 막 어떻게 해야 될지
그니까.
어떡해. 성별 나온 거야, 성별?
모르겠더라고요. 딸.
어, 진짜.
딸내미.
어, 너무 좋아.
공주님이야. 그래서 현수하고 딸내미 수현 하려고 반대로.
잘 있어야 돼. 어.
너무 좋다.
반대로?
수현, 수현이 하려고.
좋다.
어, 내가 그거 레리코 그거 많이 사줄게 드레스.
어, 딸내미.
얘기만 주소 빨리 보내. 우리 아니 진주 입던 게 다 비싼 거여가지고.
어. 수지 언니 옷
그러니까. 수지 것도
응, 응,
물려받아야겠어.
많아. 뭐 구두랑 공주 구두, 왕관,
응, 응, 응.
언, 아주 수연, 수지 언니의 뭐 진주 언니 다 있지 뭐.
천지야.
너무 너무
잘 됐다.
살 필요 없어.
좋아하지.
살 필요.
아유,
그래, 사지 마.
왜냐면은 음,
우리 다, 다 백화점에서 산 거.
웬일이야.
음 하고 막 한
그때 명품관에서 산 거 샀잖아.
어.
달밖에 안 입고 막 이래가지고 사지 마, 사지 마.
아유 정말. 나 그래서 오늘 좀 약간 이렇게 꾸미고 기분도 좀 내고 그랬어.
또 둘째니까. 응.
그래.
어쩐지. 아
음.
어, 이거, 이거 디카페인인 거 알지?
정말.
아,
역시 센스 있다 뭔가.
그럼, 아니, 아니, 오늘 왠지 디카페인을 내오고 싶더라.
음.
내가 촉이 좋잖아.
진짜 수지 엄마 너무너무 좋아.
아니
아니, 그래가지고 그때 뭐 저기?
음.
케, 케빈? 케빈 엄마? 남, 남진이 엄마인가? 누구?
왜?
누구?
찜질방에서.
아, 펜티캐슬?
아,
아우, 얘기도 하지 마요. 아우, 아우, 아니야.
펜티캐슬 왜요? 펜, 아, 왜, 왜, 왜? 왜냐면은 음, 우리 옆 동네니까 뭐.
아니 펜티캐슬 아, 알죠? 응, 응,
아니, 펜티캐슬 비싸잖아.
응.
너무 좋잖아. 왜요, 왜요?
아, 비싸지. 좋은데, 아니, 어, 사람들이
음.
왜?
아니, 그 너무 좀 자기 잘난 맛에 산다 그래야 되나?
그렇게 무시를 하는 거야.
어, 자기 잘난 척만 하고 우리 아파트 너무 무시하고. 찜질방 그때 정말 처음 와본 거 맞아? 찜질방을 자주 온 우리들을 약간 어, 이런 데 자주 다니는 식으로
어, 웬일이야?
아니, 처음부터 공기가 불편했어요.
얘기하고.
근데 그렇게 앞에서 나는 티낼 줄 몰랐어.
그러니까.
뭐 같죠? 뭐 얼마나 달라요?
음, 음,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은데 얘기했는데도 아우 다르죠. 어떻게 같아요? 막 그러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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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수지 엄마, 현수 엄마 사는데도 비싸잖아.
음,
거기도 꽤 있잖아.
얘기했어, 얘기했어요. 여기 꼭대기층이잖아.
근데, 음, 그니까.
지금 수지 엄마네도 리모델링 다 하고 얘기하고 씨이오라고도 얘기했는데 듣는 척도 안 해.
얘기했는데도 진짜 웬일이야, 펜티캐슬 사람들.
듣는 척도 안 해. 어, 듣는 척도 안 하고
나 이런 거 처음 들어봐. 너무.
아니 그러면서 그 저기 누구야? 석현엄마 얘기를 또 뭐 같이 동창이라 그랬나?
석현엄마 얘기 모르잖아. 진주 엄마 모르잖아.
아니, 아, 아,
아니, 나 조리원 갔다 오느라고 나 이런 얘기 몰라. 얘기해줘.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석현엄마 얘기 모르잖아.
아니 내가 저번에 명품관에 갔다가 석현엄마 만났잖아.
응. 어?
명품관에서 너무 석현엄마 닮은 사람이 있는 거야. 이건 누가 봐도 석현 엄마인 거야. 그래서 내가 옆에 가가지고 석현엄마 아니에요? 물었어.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야. 근데 누가 봐도 석현 엄마인데 이상하게 머리도 쫙 피고 점까지 찍고 몰라 몰라보겠더라니까. 근데 석현 엄마 맞아.
어머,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그러니까 나도
다른
아니, 원래, 아니,
놀랬다니까.
사람이겠지.
원래 머리 안 피시지 않아요?
원래
아니,
응.
빠글머리잖아.
어, 뭐.
다른 사람이게 잘못 봤겠지. 맞았으면 맞았다고 했겠지.
누가 봐도 아니 아니 아니야.
맞아.
나도 몰라. 그 왜 석현 엄마가 자기가 아니라고 지금 그때 얘기를 한 건지 나도 모르겠는데 키도 똑같아. 그 뒤태랑 목소리까지
어머, 정말?
그래, 수지 엄마
똑같더라니까.
정말?
눈썰미 좋잖아.
나 좋잖아.
정말?
그래.
정말?
응?
석현 엄마가 여 명품관에서 뭐해?
어, 그, 아 그래서 내가 어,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뒤돌아서 나오면서 석현 엄마 다시 전화를 했어.
응.
안 받아. 안 받아. 또 안 받아.
아, 그럼 진짜 아닌 거 아니야?
아니겠지. 아니, 석현 엄마가
아 이거 근데
아니, 아,
나 섭섭해.
어
그- 그냥 요약해서 말해줘. 나 지금 뭔가 느낌이 약간,
현성아
아, 수지 엄마가 더 잘 알잖아.
약간 윈드, 윈드 느낌인데?
미, 민지 엄마 아시죠?
본 걸려라.
민지 엄마?
민지 엄마 알죠?
그래 그 목장 예배 다니고
음,
착하고 음, 선하더라.
어 그래서 그래 그래.
신앙심 되게
근데
어.
좋잖아.
그 민지 엄마 이제 남편 민지 아빠랑 석현 엄마랑 둘이 이제 그렇고 그런데 내가 그 둘을 우리 스크린에서도 몇 번을 봤어. 둘이 물고 빨고 있는 거를.
웬일이야, 나 진짜.
근데 중요한 건 석현 엄마가 이제 얼마 전에 임신을 했는데 그게 이제 아빠가 민지 아빠인 거야.
민지, 어떻게 조선시대네 완전.
아, 난리도 아니었어요.
어머, 나 진짜 진주 눈으로.
그거 나 새벽에 나가고 사자
아,
그래.
대면하고 난리도 아니었다니까.
민지 아빠는 자기는 아니라고 또 발뺌을 하고.
아니라는 거야. 아니라고.
잠깐만, 석현 아빠 묶었어.
어.
석현 아빠 묶었어. 그때 그 저기 그, 그 병원 누구야 이름 뭐야 그
묶었잖아. 내가 소개시켜줬어, 그 쌤을.
그 홍
아저씨 홍
어,
박사.
박사 홍 박사.
어.
아니 그러니까 석현 아빠는 아니지. 아닌데.
그러니까 그럼 뭐 상상 임신이라는 거야?
아,
그게?
모르지.
아니면 또 뭐 다른 사람이 있을 수도 뭐 일단은 뭐.
아 몰라. 근데 소문에 의하면 그 저기 석현 엄마가 아나콘다래요. 한 번 물면 놓질 않는데 뭐든지.
어머, 어머, 웬일이야.
아 진짜.
음.
그래갖고 이게 좀 겉보기엔 또 그래 보여도 남자들을 또 담가요.
나 재밌다. 나 조리원 갔다 오는 사이에 나 너무 재밌다.
아니 그래갖고 우리가 찜질방에서 그때 이, 이 얘기를 하고 있었더니 그 남수 엄마랑 그 캐로 엄마가 와가지고 뭐
웬일이야.
맞아.
격이 떨어진다는 둥 집값 떨어진다는 둥.
집값 떨어진다고 얘기하지 말아달라고 이런 얘기 밖에서 하지 말아달라고 그러는 거.
어머, 웬.
동창이야. 석현 엄마랑 동창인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집값 떨어진다고
음, 음,
나 진짜 너무 화가 나는데?
우리한테. 어, 너무 당황스럽고 뭐
음,
어머, 어머, 어머.
그런 거 가지고 집값이 떨어지겠어요 했는데 떨어지죠. <gasps> 뭐 표정 관리 못하고.
아니, 우리 커뮤니티에 올리자. 나, 나 너무 지금 기분이 너무 나빠요.
음.
나는 석현 엄마가 너무 걱정이 되니까 이런 이렇게 우리가 해버리면은 석현 엄마 또 그게 진짜야 봐.
그러니까. 음. 아니 난 봐봐. 지금 이 주 동안 연락이 안 됐어? 근데 명품관에서 석현 엄마 몰라. 내가 봤을 땐 백 퍼센트 석현 엄마인데.
아, 나는 맞는 것 같아. 수지 엄마 눈썰미 나는 진짜 믿거든.
어. 아니 그래서 그 아줌마가 뭐 위장을 하고 다니는 상황인 거야. 지금 머리까지 싹 푸고 점을 찍어서. 난 석현 엄마가 쌍둥이도 아니잖아. 동생 없잖아.
음, 음.
누구야?
나는 새 출발 하려는 걸로 봐.
해출발.
음.
나가서 그러면은 석현이는
음.
그래 석현은 어떡하고?
석현이 그냥 그렇게 내버려두고 석현 아빠 버리고 그렇게 나가가지고 산다고?
아, 근데 민지 아빠가 또, 또, 지-
갑자기 뭘 홀려가지고?
음.
아니, 집에 또 돈이 또 있으시니까 또, 어, 어.
민지 아빠가? 민지 아빠는 그냥 여기저기 그거야 들쑤시고 다니는 거야.
그래.
수학 선생님 임신시켰고 결혼 두 번째고 민지 엄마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착한 사람
그래.
아니, 무슨,
데리고
음.
아, 지금 뭐 들깨야, 뭐야.
결혼한 거 지금 재혼한 거잖아.
아,
들깨야.
들깨야. 여기저기 다 들쑤시고 다니고 자기는 아니라고.
들깨네.
아니 민지 아빠 얼굴 봤죠?
음,
어, 그래.
민지 아빠 쌍둥이라 그랬잖아요. 자기 동생이라고. 자기 아니라고 쌍둥이 동생이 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그러고 다녔다고
동생이라고.
나,
끝까지 화내면서 갔어.
너무 뻔뻔하더라.
나는 지금까지 쌍둥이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아니야.
몰라.
몰라. 그것도 모르겠어.
쌍둥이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쌍둥이끼리도 뭐 다 들깬가 보지.
새 쌍둥이인지 내 쌍둥이인지도 몰라 지금. 그러니까.
어, 지금 정황사정.
어, 가족인 거야.
어, 어.
첫째, 둘째, 셋째 들깨 가족인 거야.
음.
아, 지금 정황상 다 민지 아빠네. 나만 몰랐네.
아무튼 그래서 이런 얘기 하려고 부른 건 아니고
근데 난 너무, 난 너무 재밌다, 근데. 아, 나 너무 재밌어.
심란했다는 거지
너무
음, 음,
우리가.
심란하지.
음,
나도 왜냐면 지금 하는 일도 일 때문에도 바쁜데 이것 때문에 내가
음.
바쁘잖아.
석현엄마 신경 쓰느라고 계속 전화해보지.
음.
어, 또 현수 엄마랑 걱정돼가지고 맨날 밤새 이거 하고.
음.
우리도 석현엄마를 미워할래 미워할 수도 없는 사람이야, 그 사람은.
그러니까.
안, 어, 이렇게 불쌍하더라고 안 됐잖아.
어, 막 어디서 막, 막 울고 있지 않을까 막 빨빨거리면서 막
그래, 사람, 아유.
그러니까.
강원도 같은 데 가가지고 막 바람 쐰다고 울, 울고 있을까.
나도 그러, 그렇게 걱정을 했는데 명품관에서 머리 피고 점 찍고 받더라니까.
아니, 왜냐면은 수지 엄마한테는 아는 척 할 뻔도 해. 너무 잘해줬으니까.
음,
얼마나 챙겼어.
아니 그니까 나도 그렇게 얘기하면 맞다고 했을 것 같은
음, 음,
맞아.
거야, 석현 엄마 성격에.
음. 그럼.
맞아.
근데 아니라고 그랬다며.
그러니까 나도 이게, 이게 미스테리인 거야, 나도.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니겠지.
배는 나왔었어?
아니, 내가 근데 소름 끼치는 게 배가 하나도 안 나온 거야. 아니, 정말 아가씨처럼 어, 미니스커트 입고 너무 날씬한 거야.
어머,
아직 별로 안 됐나 보네.
아니야.
어머, 석현 엄마 진짜.
지금쯤이면 원래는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그게 맞는 거거든.
그래. 뭐 우리가 모르는 것도 아니고.
아니 웬일이야. 석현 엄마, 석현 엄마 귀신에 들렸나?
복대 찼나?
어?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고 돌아다니냐고.
민지 아, 민지 아빠 잡으려고 그럼 임신도 그러면 거짓말 친 거야?
모르, 지금 석현 엄마인지도 모르지.
모르겠어. 전화 한번 해봐. 안 받아?
전화 나 지금 백이십팔 통 했어요.
안 받아? 나도 어제도 했어.
안 받아, 안 받아.
아니 근데 웃긴 건 전화기는 켜져 있어.
꺼, 어, 꺼놓지도 않아.
<laughs> 켜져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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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신호는 계속 가.
신호는 가.
어머
거절도 안 해.
그리고 근데 이거 카톡을 보내도 읽질 않아.
어머 어머
어.
읽질 않아.
어머 어머.
그러니까 무, 무서운 거야 지금.
그럼 근데 난 별로 안 친한데 내가 한번 해볼까?
아,
오, 오히려 안 친하면은
모르는 번호로? 모르는 번호로.
내가 모르는 번호로도 다 해봤어. 내가 모르는 번호로 당연히 안 받으니까 난 줄 알고 안
해봤어?
음.
받겠거니 해서 다 해봤어.
음,
안 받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 빼고 누구랑은 소통을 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거야.
안 받아. 그러니까 백이십팔 통이면 그거에 다, 달거든 배터리가.
어? 그럼. 아니 근데 배터리는 계속 켜져 있어.
오, 어머
계속 충전하나 봐.
어.
웬일이야.
이상하다. 이상하다. 요상해.
아이 뭐야 세상에. 아뭐 뭐 뭐, 이거 뭐 뭐야 뭐 이거 설쟁이 뭐 오골개야 뭐야 이거. 아우, 정신 하나도 없어, 정신 하나도 없어. 아이 뭐야, 확인이 밥째 되는데 뭐야 갑자기 닭이 됐어? 아이 정말 뭐야 이게 정말 씨발.